울멍 때려봐.
오늘은 원테이블에 어항이 놓여있는 건대입구 술집 해시정에 왔어. 요즘 끝장나는 분위기의 hot place로 바로 등극. 해시정은 인터넷 해시태그와 우물정자를 차용해서 만든 MZ스러운 신조어랄까? 저 힙스러운 미친 어항을 한번 봐봐. 다들 물속에 취하고 술에 취하고 나도 취하고. 작은 아쿠아리움에 온 듯한 열대어들도 왜 이리 귀엽냐? 건물의 중정처럼 가운데 어항이 길게 놓여 있으니 물멍 때리기 정말 좋더라고. 시끌벅적한 술집도 많은데 이곳에 오니 이야기 나누기 좋고 한식 요리를 안주 삼아 술 마시기에도 좋아. 점심에 찌개를 먹고 와서 국물 없는 요리를 주문했어. 파김치 목살구이와 라구소스 메밀전병을 주문했어. 파김치는 전라도에서 만들어서 목살과 함께 먹었더니 감칠맛이 아주 매력적이야. 호박과 송이버섯, 표고버섯과 함께 먹는 재미도 쏠쏠했어. 라구소스 메밀전병은 치즈와 양배추를 얹은 메밀전병을 라구소스에 찍어 먹는 컨셉인데 퓨전 한식의 맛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었어. 라구소스와 메밀전병을 함께 먹는다는 생각 못했는데 앞으로 이런 조합은 좀 찾아봐야겠어. 의외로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 맥주를 곁들이며 어항 있는 해시정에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니 어색한 사이도 좋아지는 것 같아. 건대에서 조용한 술집 찾을 때 해시정으로 와.